지난해 구월에 이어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 관련 특검 법안을 추가로 제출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최근 검찰이 무혐의 종결한 코바나 콘텐츠 불법 후원 의혹을 수사 대상에 넣었습니다.
김건희라는 이름 앞에만 서면 검찰 수사는 절대 작동하지 않습니다. 국민 특검만이 유일한 해법입니다.
당론에 따라 백육십구 명 전원이 이름을 올린 첫 법안 때와 달리 이번엔 열다섯 명만 참여했습니다. 지난해 법안이 정한 수사 범위에서 김 여사의 허위 경력 의혹을 덜어냈습니다. 정의당과 협상 여지를 둔 거란 설명인데, 정의당은 이미 공수처에 고발된 불법 후원 의혹도 빼고 주가 조작 의혹에 집중하는 특검 법안을 따로 준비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특검 추천권을 대통령이 속하지 않은 교섭단체로 못 박아 사실상 민주당 단독으로 추천하도록 규정한 데 대해 비교섭단체 추천을 주장해온 정의당은 민주당 법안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국민의힘은 가진 모든 수단을 동원해 입법을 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표 방탄에 대한 국민 비난을 가리기 위한 후한무치한 물타기용 특검법입니다.